세상이 얼마나 원하지만 전쟁에서 오는 건 두려운가. 이 모든 인간 고통 두려울 뿐 근심이 없네. 그러나 주 여기 계시니 우리가 아들 믿을 때에 그의 영으로 하나 돼. 우리가 아들 믿을 때에 그의 영으로 하나 돼. 하나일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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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일세. 우리 주 사랑 안에 사네. 둘이 하나로 회복되네. 한 집에 사는 우리 형제자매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이듯 우린 하나일세. 우리가 아들 믿을 때에 그의 영으로 하나 돼. 우리가 아들 믿을 때에 그의 영으로 하나 돼. 하나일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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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일세. 형제들 하나 아래 살 때 얼마나 좋고도 즐거운가. 달콤한 기쁨 이슬처럼 우리 위에 내리네. 생명호흡 항상 새롭다. 우리가 아들 믿을 때에 그의 영으로 하나 돼. 우리가 아들 믿을 때에 그의 영으로 하나 돼.
하나일세,
우리 모두 다
하나일세,
하나일세, 하나일세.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어느 때나 하나님의 경고가 있었다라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은 우리가 살 때 항상 우리가 교만해지고 교만해지고 하나님을 떠나는 마음이 교만해질 때 하나님은 우리를 경고하셔. 그것을 우리는 아픔이라 그러고 고통이라 그러고 우리는 실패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저와 여러분이 실패의 밤을 맞을 때 하나님의 경고로 알아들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내가 어떤 고통의 밤을 지날 때 그것은 하나님을 나를 사랑하는 소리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소리로 들을 때 저와 여러분은 성숙함을 이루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게 나만 겪는 고통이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어떤 아픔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저와 여러분 성숙을 이뤄가는 길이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자꾸만 무엇인가 듣고 이러면 교만해지려고 그래요. 그래서 성경은 저와 여러분에게 무엇을 요구하냐면 첫째도 겸손이고 둘째도 겸손이고 셋째도 겸손이야.
아멘.
겸손하면 저와 여러분이 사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큰 일을 하고 싶으면 겸손하면 큰 일을 해. 우리 어디서나 큰 일을 하는 사람은 겸손한 사람이 큰 일을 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세상 일이나 하나님 일이나 내 일이나 이 모든 일은 겸손한 사람이 이루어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겸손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을 줄 믿습니다.
아멘.
겸손한 사람. 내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겸손해야 돼. 내가 왜 겸손해야 되냐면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 겸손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사랑받는 길도 겸손이야. 오늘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 위해서 겸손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또 은혜 받는 거 아무나 받는 것이 아니라 겸손한 사람이 은혜를 받아요. 오늘 은혜 받고 싶다면 겸손해지시기 바랍니다.
아멘.
응? 그래서 주 앞에서 자신을 낮추는 겸손의 성품을 소유하는 자가 축복의 삶을 살아. 우리 주 앞에 그래서 자꾸만 자기를 낮추는 거예요. 주 앞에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축복받는 사람이다. 그래서 겸손한 사람은 존귀가 되고 영광과 재물과 생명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겸손하면 내가 이런 것을 그냥 얻어. 내가 취득하려고 해도 하나님이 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의 성공을 원하면 또 하나님 앞에 성공을 원한다면 저와 여러분 겸손이 공식이야. 공식. 다른 게 없어. 겸손하면 성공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성공하고 싶으면 겸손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수학 공식과 같다라는 거예요. 수학 공식과 같다. 겸손하면 잘 되게 된다라는 말이에요. 그리고 겸손하면 응? 저와 여러분이 하는 일이 크게 성공이 돼. 그리고 겸손한 사람이 하나님의 복을 크게 받아. 여러분, 돈을 쫓고 내 꿈을 쫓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말고 하나님을 쫓는 귀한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다. 바로 우리는 우리가 여기에다 무엇을 담아야 되냐면 믿음의 성품을 닮아야 돼. 저와 여러분 믿음 있기를, 믿음을 가지기를 꿈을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런 말이 있는데 믿음은 최대 것을 얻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오늘 최대 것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믿음을 가져야 돼. 그리고 사랑은 최대 역사가 일어나. 저와 여러분 역사의 주인공이 되기 위해서 사랑하는 거예요. 그리고 겸손은 가장 많은 것을 보존해. 하나님이 주신 것 잃어버리지 않는 것, 그것이 겸손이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리지 않는 게 겸손이다. 오늘 이 세 가지가 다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응? 교만하면 얻었던 게 한순간 다 잃어버려. 저와 여러분 오늘 들려준 말씀이, 응? 또 여지까지 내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서 주신 것 교만해서 다 날려버렸다면 오늘 지금부터 얻어지는 건 하나도 날려버리지 말고 저와 여러분의 심령 속에 떨어져서 30배, 60배, 100배의 열매 맺는 그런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창고에 쌓여야 되는데 날려가 버려. 저와 여러분 겸손은 창고다라고 이렇게 저와 여러분 겸손하지 못해서 사람과 주위에 사람도 없어지고, 응? 재물도 없어지고 모아놓은 게 다 없어지는 거. 주위에 지금 사람이 없다면 제가 겸손하지 않아서 그래요. 겸손은 창고와 같다라는 거예요. 혹시 쌓여, 쌓여. 인적도 쌓이고 뭔가 쌓이지 않는다면 한번 내가 겸손하지 않구나라고 생각하시고 한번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해달라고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겸손은 창고다. 여러분 영적으로 육적으로 건강을 원하십니까?
아멘.
그러면 겸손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겸손한 사람이 건강한 거야. 육적으로 그리고 겸손하면 성경은 재물도 얻게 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부귀와 재물을 오랫동안 지키는 것이 겸손이다. 우리 이솝 이야기 가운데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이솝 이야기는 다 동물의 이야기를 가지고 동물을 비유로 우리를 깨우쳐주고 있고, 하나는 또 뭐를 가지고 인간에게 교훈을 주냐면 교만하면 절대 안 된다는 두 가지가 이솝 이야기의 내용의 중심이야. 동물을 통해서, 그래서 모기와 황소 이야기, 응? 모기가 맨 처음에는, 응? 황소가 왔다 갔다 하는 거, 누가, 응? 그냥 저 사람이 까부는 거, 그냥 내가 하는 거 모르고 넘겨주는 걸 모르고, 응? 계속 계속 까불어. 응? 그래서 황소가 에게 맞아 죽었다는 얘기가 모기와 황소 얘기. 응? 저와 여러분, 누군가 내가 업신여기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내가 어느 날 그 사람에게 내가 도리어 맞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업신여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높이시기 바랍니다. 항상 높이는 사람은 내가 높아져. 남을 낮추는 사람은 내가 낮아지는 게 공식이야. 어딜 가는지 누굴 높이는 말 하시기 바랍니다. 남을 높이는 사람은 절대로 낮아지지 않아. 남을 높이면 내가 높아진다. 남을 낮추면 내가 낮아진다. 응? 이런 마음이 어디서 나오냐면 겸손한 마음에서 나온다. 여러분, 우리가 사람들은 다 아는데 오직 잘 모르는 병이 하나 있는데 그것이 교만병이다. 여러분, 우리가 모르는 거 다 모르는 것을 잘 알아. 근데 교만병, 내가 교만한 사람이다. 오늘 정말 내가 교만한 사람이다 라고 알면 큰 수지 맞는 줄 믿습니다. 내가 교만이라는 이 병이 우리가 어느 날 조금 우리가 어떤 사람은 건강하지 못한 사람들 돈을 조금 아껴도 한 달마다 이렇게 피검사 이런 검사를 보면 우리 수치가 막 올라가는데 그걸 어떤 음식은 조절하면 어떤 게 떨어지고, 우리가 기도해보고 말씀을 들어보면 이게 혈당 조정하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내가 무엇인가 올라갔는지 다 알아. 아, 내 마음이 지금 하나님이 떠나고 있구나, 하나님이 있는 거구나, 응? 내가 건강이 망가지고 있구나, 건강이 지켜지고 있는구나. 우리가 예수의 보혈의 피를 우리가 점검하게 되면 내가 사람의 피가 흐르고 있구나, 내 육신의 피가 정말 예수의 생명의 피가 흐르고 있느냐. 응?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의 생명의 피가 흐르면 겸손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의 생명의 피가 흐르지 않고 내가 흐르니까 교만해지는 거예요. 눈을 높이면 보이는 게 없어. 눈을 낮추면 보이는 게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귀를 높이면 들리는 말이 없어. 귀를 높이면 절대 들리는 말이 없어. 마음이 높으면 아무것도 받아들일 수 없어. 교만하면 하나님도 떠나가. 사람도 떠나가. 무한 재물도 다 떠나가. 그러나 낮추면 다 행복해질 줄 믿습니다. 눈높이가 낮추면, 눈높이만 조금만 낮추면 다 아름다워져. 여길 봐도 불만투성, 저기 가도 불만투성, 다 불만투성인데 조금만 더 낮춰주면, 응? 조금만 더 낮춰주면 다 아름다워져. 원수가 친구로 보여. 어떤 미워하는 사람이 있으면 조금만 말씀으로, 기도로 자신을 낮추면 하나님이 찾아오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방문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사람이 찾아올 줄 믿습니다. 재물이 찾아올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무엇이 떠나면 오게 하는 길은 내가 낮추는 길이야. 오늘 뭐가 떠나고 있다면 말씀으로 낮추시고, 응? 말씀을 앞세우면서 가면 돼. 응? 기도를 앞세우면서, 그래서 하루를 기도로 시작하고 말씀으로 앞세워서 시작하면 그 사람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야. 내 생각을 잡지 말고 말씀을 앞세워서 가는 사람이 낮추는 사람이다. 이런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고 이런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다. 응? 이런 사람이 주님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을 낮추시고 눈 높이를 낮추시면 행복해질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뭐라고 말씀하냐면, 교만했다가 자신도 망하고 나라도 망한 아주 비극적인 한 사람을 보게 돼. 오늘 나라가 힘들어. 전쟁을 일어나고 있어. 오늘 내가 위기를 만났는데 캔세라세라 하고 있는 거야. 아유, 여기서 위기를 만났는데 허리띠를 졸라매고 무엇인가 이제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정신을 차리는 사람이 있고, 이렇게 있는 거 그냥 다 써버리고 죽자. 우리가 이렇게 흥청망청한 이런 사람을 보게 되는데, 저와 여러분 무엇인가 지금 위기를 만났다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흥청망청한 사람이 되지 말고 캔세라 세라 라고 이렇게 될 대로 되라 이렇게 살지 마시고 허리띠를 말씀으로, 기도로, 찬양으로 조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새 힘을 공급해 줄 줄 믿습니다. 뭔가 내가 캔세라 하고 싶어. 응? 이것은 이제 목표도 없어. 가족도 없어.
나라는 존재도 없어. 내 목숨 끝나면 그만이다. 응? 내가 여기서 실패하면 가족들, 나를 아는 사람들이 얼마나 실패할까. 응? 이런 마음을 가지고 새롭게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이 겸손한 사람이에요. 교만한 사람은 나 하나만 그냥 끝나면 그만이다라고 생각해. 응? 나 하나만 피하면 그만이다 라면 이런 생각을 가지고 내가 피하면 내 장소에서 앉아서 나 때문에 고통받는 사람, 나 때문에 힘들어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생각하는 사람이 겸손한 마음이야. 믿음의 사람은 힘들고 어렵더라도, 응? 내가 그 고통을 감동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 아무리 힘들고 어렵더라도 그 속에서 하나님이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coughs> 그런 사람이 빛의 사자들이야. 그런 사람이 소금이다라는 거예요. 오늘 뱃사람은 힘이 방탕한 생활을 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힘이 방탕한 생활이란 말은 어렵고 힘들 때 정신 바짝 차려야 될 때 이때 정신을 바짝 안 차리고 이때 더 방탕한 생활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때 오늘 뱃사람이 힘이 방탕한 길을 걸었던 그 길을 절대 걷지 마시기 바랍니다. <coughs> 이럴 때 더욱 기도로 말씀으로 준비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라고 오늘 뱃사람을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등장시키고 있는 거예요. 오늘 내가 예수를 믿어봤자, 열심히 해봤자, 노력해봤자 되어지는 건 없고 힘은 더 무거워지고, 응? 사람은 멀어지고 이렇게 점점 멀어지고 꿈이 작아집니까? 이럴 때 더욱더 하나님 의지하시고 더 기도 열심히 하시고 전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것이 믿음의 사람들이다. 응? 이럴 때 우리는 더 제약 깊은 곳에 헤맬 때도 있고 하나님 앞에 매달릴 때도 있다라는 거예요. 제약이 깊을수록 더 하나님 앞에 매달릴 수 있는 사람이 저와 여러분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고 힘들고 어려움마다 하나님 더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clears throat> 하나님 성전에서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을 믿지 않았어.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그냥 형식적으로만 예배드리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죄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예배가 형식적인 예배가 되면 죄라는 거예요. 오늘 진정으로 저와 여러분이 어려울수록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없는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오늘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응? 형식적인 예배 아니야. 형식적인. 몸만 왔다 가는 예배가 되지 말고, 응? 여기서 꼭 하나님 만나는 예배가 한마디로 말해서 이기였었다라는 거예요. 신앙의 이기. 신앙의 이기는 내가 여기 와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고 은혜도 받지 못하고 그냥 왔다 가는 사람이면 신앙의 이기를 맞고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들려주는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심령을 때리지 못하고 저와 여러분에게 아무로 들리지 않는 그런 말씀이라면 내가 신앙의 이기를 맞고 있구나. 응? 그래서 저와 여러분, 내가 오늘 그런 데서 더 깊숙이 하나님 앞에 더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본문 3절에 보니까 뭐라고 하냐면, 그들이 여기 와서 구하는데 금과 은만 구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것을 구해야 되는데 저와 여러분 것만 구해. 오늘 저와 여러분 여기에서 오늘 기도하는 제목이 저와 여러분의 것을 구하지 않고 하나님의 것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것을 구하는 건 내가 하나님의 성품을 닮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닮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닮기를 원합니다. 이런 것을 가지고 가야 되는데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내가 고통받는 것, 내가 원하는 것, 금과 은을 가지고 기도하는 거야. 오늘 어렵고 힘들 때도 금과 은을 가지고 기도했던 이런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힘들고 어려울수록 내 뜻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뜻을 붙잡는 그런 기도라고 오늘 금과 은을 전제해 주신 거예요. 우리 본문 말씀에 아주 중요한 사실을 발견하는데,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심판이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 벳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 그리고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심판을 받는다는 것도 알아. 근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있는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아닌가 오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왜 그랬을까? 하나님의 말씀은 아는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게 왜 그랬을까? 그 원인을 오늘 교만이라고 이렇게 딱 찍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알고, 응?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도 알고, 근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것, 이것은 내가 교만해서 그렇다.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냐면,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 태어나서 각기 제갈 길로 갔거늘 우리는 다 양 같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 시간 하나님께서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된 길을 가지만 그래도 목자의 음성을 들으면 양은 사는 거예요. 응? 내가 길을 잃어버렸다라도 목자의 음성을 들으면 다 양 같아서 우리가 이것을 떠나면 또 제갈 길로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지만 목자의 음성을 들으면 사는 길이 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면 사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아멘.
야고보서 4장 17절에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도 알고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그리고 잠언서 29장 1절에 이렇게 말씀하는데, 자주 책망을 받으면서도 목이 곧은 사람은 갑자기 패망을 당하고 피하지 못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회개하지 못하는 사람을 교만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회개하는 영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성경 잠언서에 또 뭐라고 말씀하냐면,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은 마음의 넘어짐의 앞잡이다 라고 이렇게 정의하고 있고, 오늘 본문의 뱃사람을 보면서 다른 한 사람이 생각나는데 니느웨 왕이야. 니느웨 왕. 니느웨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 요나를 통해서 니느웨 성에 가서 그들이 악독이 하나님 앞에 상달되었다고. 니들이 예배를 드리고 나가서 하나님 앞에 찬양을 하고 그러는데 너의 삶이 정말 세상 사람들보다 못하다 라고 지적하고 있는데, 응? 그렇게 살면 네가 멸망할 거다. 내가 하나님이 주신 기쁨이 없을 거다. 응? 그것을 외치라는 거예요. 그런 가면을 벗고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다시 한번 예수 믿고 구원받는 그런 삶을 살라고 외치는데, 그러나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요나는 이전에는 내가 저런 사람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기가 싫었어. 근데 한번 그가 거듭남의 은혜를 받았어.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 나옴으로 그런 사람에게 가서 복음을 외쳤어. 응? 너희들의 죄악으로 너희 성이 40일이 지나면 무너질 것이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내가 이 방법 그대로 살면 저와 여러분의 심령이 넘어진다. 오늘 기쁨이 없어진다. 오늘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요나의 경고의 메시지를 들었던 니느웨 왕이 어떻게 했습니까? 응? 니느웨 왕은 굵은 베옷을 재입었으며, 응? 온성에 금식을 선포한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이제 내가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것, 내 생각은 모두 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겠다고 선포를 했어. 오늘 그 선포가 저와 여러분의 선포가 되시기 바랍니다. 응? 오늘 저와 여러분의 아픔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우리를 쓰시기 위해서 또 성숙시켜서 이 세상에 죄에 물들지 않기 위해서, 응? 그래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의 아픔을 주셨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감사하게 하나님이 경고한 사항을 깨달을 수 있는 은혜를 달라고 주 앞에 겸손하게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교회 성도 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 남 모르게 하나님 앞에 헌신한 거 주님께서 다 아실 줄 믿습니다. 지금도 우리가 하는 것 하나님이 다 아시고 저울에 달고 계시고 우리가 심는 대로 하나님은 축복해 주시는 그 축복의 하나님 꼭 믿으시고 좋은 것을 심어서 축복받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